킬리만자로, 탄자니아 킬리만자로를 한번 내려볼게요. 음, 분쇄향을 먼저 맡아볼게요. Fragrance가 어떤가요?
와, 너무 고소하고요.
음, 음.
약간 달콤한 향도 좀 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약간 킬리만자로가 약간 저는 지금 되게 이 순간 되겠는데 되게 양봉업자가, 좋은 양봉업자가 내린 꿀 같은 느낌이 난다는 느낌이었거든요. 자, 일단 한번 이 fragrance는 달콤하고 그리고 약간 고소한 맛으로 한번 느꼈고요. 한번 내려볼게요.
담을까요?
네. 아이고, 좋습니다. 네. 자, 한번 내려볼게요. 재훈이 이거 좀 사진으로 넣어봐야겠다.
오, 향 보소.
음. 음. Wet 아로마는 좀 다른 향이죠. 이게 fragrance랑 또 wet 아로마랑 다를 수 있거든요.
어, 네.
지금 wet 아로마에서는 약간 뭐랄까, 음, 약간 저는 체리향 같은 게 나는 것 같아요. 체리향? 어, 레드 체리 말고 블랙 체리 정도 되는 약간 좀, 예, 예, 그런 느낌.
음, 어, 어, 네. 다크체리 같은 까만 거.
그쵸, 그쵸, 그쵸.
네네.
Blackcurrant라든가 뭐 이런 애들의 느낌이 좀 있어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자, 지금 제가 아마 저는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지만 이따가 다시 촬영 짜집기를 해서 <laughs> 음, 넣을 겁니다.
네, 여기요.
이렇게 빵 부풀어 오르는 거 이제 원두가 신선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이제 깨지고 나면 다시 한번 추출 한번 해볼게요.
음,
네, 내려볼게요. 요즘 드립에 맛을 들여가지고 에스프레소가 별로 먹고 싶지가 않네요. 그쵸, 선생님?
네. 이제,
이게 드립이 맛들이면 정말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탄자니아 킬리만자로 같은 경우에는 영국 황실에서 많이 먹어서 커피의 신사라고 불리기도 해요.
음,
그래서 약간 총칭은 약간 달고나 같은 느낌도 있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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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확실히 또 에스프레소 샷으로 뽑아가지고 아메리카노 먹는 거랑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왜냐하면 추출되는 성분이 시간에 따라 다른데 에스프레소는 삼십 초 내에 짧게 뽑아내기 때문에 맛이 좀 다르죠.
음,
음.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일 차 추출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하리오 드립도 많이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약간 정드립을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칼리타 dripper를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번에는 하리오 드립하는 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드립포트의 물은 식지 않게 계속 이렇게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다시 이 차. 네. 좀 멀리서 잡아볼까요? 이렇게 쭉.
음.
그죠? 음, 맛은 일단 이 혀에서 이렇게 오는 신맛은 기분 나쁜 신맛은 아니고요.
음.
약간 음, 오렌지 정도? 약간 달큰하면서 새콤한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약간 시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약간 그냥 음, 상큼하고 단맛인데 어딘가에서 이렇게 침샘이 자극된다라는 느낌 정도의 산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음. 역시 표, 표현이 <laughs> 어, 표현이 엄청 좋으신.
<laughs> 네. 음. 그리고 저는 아까 그 내렸을 때 바로 향은 약간 호박고구마 같은 약간 달큰하고 약간 새콤한 향이 났거든요.
음.
근데 지금 먹었을 때는 그런 호박고구마의 맛보다는 음, 약간 갈색 설탕 정도의 당도인 것 같아요. 갈색 설탕 정도의 달기 정도?
음.
그리고 저 mouthfeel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랄까 watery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무게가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묵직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음.
그죠? 묵직하진 않죠. 커피가 그 굉장히 산뜻하고 가벼운 느낌인데도 그런데 또 mouthfeel이 약간 시럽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갈색 설탕을 머금은 듯한 느낌이 좀 있고 약간 어떻게 표현했나?
네, 그렇진 않아요. 이게 약간 저 그런 것 같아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만약에 있다면 일 단계 부드럽게 가다가 이 단계에서 약간 상큼한 게 탁 치고 그리고 이렇게 약간 달, 달면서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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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구나. 네. 일단은 지금 저희, 저희, 저희의 그 동맹 요정이었는데 한번 맛을 봐보시겠어요?
정말?
네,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셔보시고 목소리만 협찬해주세요.
목소리만.
<laughs> 목소리 협찬.
음!
장난 아니죠?
맛이 어떠신가요?
어, 이거 무슨 커피죠?
아, 이거는 킬리만자로입니다.
이거 킬리만자로입니다.
탄자니아 킬리만자로예요.
드립 드립.
탄자니아에 와 있는 느낌이네요.
어머, 선생님.
어머, 옷도 그렇게 입으시고 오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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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의상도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네, 일단 오늘 정리를 해보면 탄자니아 킬리만자로 같은 경우에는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진짜 약간 살짝 watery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무게감이 그렇게 강하진 않고 그리고 당도는 약간 흑설탕의 당도 정도.
음, 어,
네, 그리고 aftertaste는 여운은 어떤가요? 여운 좀 오래 남나요?
음, 생각보다는 오래 남아요.
아니, 저도 입에 여운은 좀 오래 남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쭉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킬리만자로 시간 되시면 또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저희가 이제 핸드드립 바를 준비하고 있는데 조만간 또 드립을 드시러 한번 오시죠. <laughs> 요정이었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또 봬요.
안녕.